까는언니와 함께 정치를 이야기하는 방송 시작할게요. 기름장어라는 말을 듣고 있는 한덕수, 최근에 헌재 재판관을 대행 주제에 지명하려다 딱 걸렸었지요. 발등에 불이 떨어졌었던지 말장난으로 꼼수를 부리다 잡혔네요.
오늘 엄청난 게 열받는 보도가 나왔어. 한덕수가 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각하를 노리기 위해서 새빨간 거짓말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완규 함상훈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과 관련해서 의견서를 헌재에 제출을 했거든요.
한덕수가.
네. 근데 이 의견서에 보니까 헌법재판관 후보자 발표는 장차 공직에 임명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것일 뿐 지명에 해당하지 않는다.
와, 그러니까 지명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거잖아. 이 헌법재판소에서 가 있는 게. 그러니까 말장난한 거야. 나 지명 안 했어. 그냥 의견 표명한 거야. 근데 이걸 뭘 헌법재판소에서 이런 거를 따져?
그렇죠.
이렇게 말장난을 쳐버린 거야.
고로 헌재에서는 이거 그냥 다룰 필요도 없다.
다룰 필요 없다. 각하지. 그러니까 한덕수가 노리는 거는.
한덕수 총리는 지난 8일에 국민께 드리는 말씀에서 분명히 지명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완규 법제처장과 함상훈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를 지명하였습니다. 대국민을 상대로 이런 언론 발표문을 낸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헌법재판소에 임명하겠다는 의사표시일 뿐 지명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이해 안 가시죠? 지금 이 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말한 내용으로는 도저히 법무부 장관님으로서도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이시죠.
이완규 법제처장님 이렇게 하면 제가 호명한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런데 지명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지명은 여러 사람 가운데 누구의 이름을 지정하여 가리킨다는 거예요. 한덕수 대행이 이완규 지정한 거예요. 이거는 장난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권한쟁의를 앞두고 이게 얼마나 혼돈스러운 얘기예요. 발표만 했지 지명은 안 했다. 이게 도대체 법꾸라지라는 말이 있는데 한덕수 대행은 뱀장어 대가리에 참기름 바라는 소리예요. 이게 뭐예요? 그러면 오늘 왜 나왔어요? 발표만 했으니까?
아니 그게 오늘 저는 그 우리 그 최부총리 청문회 예.
됐어요.
발표하러 나온 거 아니죠. 지명을 당했으니 당연히 나온 거 아닌가요? 한덕수의 말장난이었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나왔어요. 왜냐하면 최상목 부총리님 또 한덕수 지금 국무총리님 두 분 다 권한대행인데요. 이분들이 위헌행위를 이렇게 오랫동안 했잖아요. 최상목 부총리님 같은 경우는 임명장을 줘야 되는데 석 달 정도 임명장을 안 줬고 헌재에서 주라고 했는데도 그 이후에도 25일 동안 안 줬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위헌행위 위법행위를 했는데 매일매일 이런 거에 대해서 헌재의 어떤 판단이 있어야 앞으로 공직사회에서 공직자들이 앞으로는 위헌행위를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고, 헌법 연구자로서 저는 그래서 이런 위헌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탄핵소추를 해서 파면 결정을 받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보아도 지명이다. 지명을 당한 당사자 또한 지명이다 라고 하는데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 지명이 아니고 발표를 했다. 국민들을 도대체 뭘로 보는지 정말 말장난도 수준 이하다 보아야겠네요. 대한민국의 총리라는 자가 대행이라는 자 수준이 저 모양이라니, 이런 자가 대권에 나오려고 한다니 윤석열보다 더할 자다라고 보이죠. 정말 탄핵을 당하고 싶어 환장했나? 아니고서야 어찌 총리라는 자 입에서 저런 말들이 나올까 싶죠.
속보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9명의 일치된 의견으로 한덕수의 이완규, 함상훈 지명이 헌법을 유린하는 위험한 위헌 행위임을 밝히며 전원일치 판결로 한덕수의 지명을 무력화하는 효력정지 신청을 인용했습니다. 이로써 한덕수가 헌법재판소 알박기로 2차 내란을 일으키려 한 행위가 좌초되었고 한덕수가 헌법을 윤석열에 이어 유린한 행위에 대해서 법적 심판대 앞에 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민주당과 시민단체는 한덕수를 직권남용과 직무유기 등으로 공수처에 고발 조치하였고 한덕수에게는 대통령 선거가 아닌 윤석열을 따라 무료 웰빙 급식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욕심보가 목까지 찬 한덕수, 헌재에서 만장일치로 인용이 되었다. 그래서 헌재가 헌법을 우습게 하는 한덕수에게 답을 했네요. 이제부터 대가를 치러야 할 자 한덕수다 보아야겠죠. 모든 행위에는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잖아요. 최상목과 한덕수는 탄핵을 당할 것이고 헌법을 유린했으니 이번에는 인용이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 전에 한덕수는 사표를 내고 대권 나간다고 널뛰겠군요. 이뿐이겠나요? 한덕수의 만행 중 또 다른 만행이 있죠.
한덕수 권한대행의 거취 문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잖아요. 자기가 통상 전문가로서 성과로 내가지고 대선에 출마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전략이라고요. 한덕수 총리랑 통화한 다음에 트럼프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세계 모든 나라들이 내 엉덩이에 키스하겠다며 전화를 하고 있다. 내 엉덩이에 키스하겠다는 사람이 줄을 섰다고. 한덕수가 1호예요. 그 엉덩이에 키스하는 사람이.
한덕수와 통화한 이후 트럼프의 저런 말은 당연히 한덕수가 어떤 말을 했을지 보이지 않나요?
이재명을 막는 게 사명이라니 한덕수. 만일에 한덕수가 이 말을 했다는 게 사실이라면 한덕수는 탄핵감이죠. 이건 바로 탄핵감입니다. 지금도 사실 탄핵을 당해야 되는데 지금이야말로 한덕수를 탄핵을 해야 되는데 왜? 법에 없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이야말로 민주당이 이 사람들을 탄핵해야지. 한덕수 지금 탄핵할 적기 아닙니까? 한덕수가 한미 무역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겠어요? 저는 못 진다고 봅니다. 한덕수는 그런 협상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지금 한덕수가 무슨 짓을 할지 알 수 없습니다. 한국, 미국의 외교 문제에 관해서, 관세 문제에 관해서. 이재명의 대통령 막는 게 사명이라면 이번에 미국하고 무슨 협상을 어떻게 교묘하게 해서 적당히 침발라서 협상이 마치 굉장히 뭐 어려운 협상을 잘한 것처럼 뭔가를 만들어내고 꾸밀 수도 있죠.
현재 한덕수를 대행 자리에 그대로 놓는다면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윤석열보다 더한 짓을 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죠. 한덕수는 대한민국을 아주 바닥으로 보내려고 작정을 했다. 법 밖에 있는 일까지 저지르고 다닌다. 아주 윤석열보다 더할 자다. 가만두면 안 되겠죠. 뒤에 명신이가 버텨주니 그런 듯한데요. 눈치 보면서 사는 인생이 왜 이리도 아나무인으로 나갈까 싶죠. 법으로 세게 물어서 법 무서움을 국민 무서움을 보여줘야겠다 봅니다. 그동안 기가 찰만한 한덕수가 사는 법 따로 있었다는군요.
윤 피고인의 픽은 나경원 의원입니까?
그렇죠.
한덕수 대행은 뭡니까?
한덕수 대행은 제가 봐서는 김건희 픽 같은데요.
아, 달라요 둘이?
예, 다르죠.
왜냐면 조금 더 저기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김건희 픽일 것 같고요.
예. 그래요?
픽을 했는지 아닌지 모르지만 현상적으로 볼 때 지금 현재 나경원 후보의 주변에는 정말 찐윤이라는 분들이 쫙 포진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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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렇다면
오히려 김문수 후보보다 훨씬 훨씬 강해요.
예.
그리고 홍준표 후보도 조금 가 있는데 그래도 나경원 후보만큼 아니에요.
예. 한덕수 대행은 누구의 픽입니까?
한덕수 대행이 누구 픽인지 뭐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만 뭐 그 사모님들 간에 굉장히 친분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건 뭐 제가 모르겠어요.
예. 예.
모든 픽은 명신이 픽이라고 봐야죠. 윤석열 또한 명신이 아바타잖아요. 당연히 명신이 픽으로 보아야겠죠.
한덕수의 부인.
꿈 얘기를 합니다. 최아영 여사가 말레이시아의 코타키나발루 가면 한 4,000m 넘는 산이 있습니다. 그 산 정상을 등반하는데 갑자기 헬기가 나타나서 권총으로 본인들을 사격을 하더라.
꿈에서.
네, 영발도사라고 있었습니다. 자꾸 하셨어요. 그분을 찾아가서 이제 해몽을 의뢰했더니 그 해몽이 권총은 권력이다. 그리고 권총에 맞은 사람은 굉장히 잘 될 거다.
그리고 한덕수 씨가 뭔가를 결정할 때는 반드시 부인이 점을 보고 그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거는 공직사회에서 유명한 일이고, 한덕수가 자기가 아끼는 부하 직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유명한 얘기고.
지 일을 잘 봐준다거나 뭐 일을 시켜보니까 유능하다 그러면 한덕수가 제공하는 최고의 서비스가 집으로 불러가지고 식사를 준대요.
네.
같이 그 부부랑 식사를 하는 거야, 그 공무원이. 그러면서 당신 앞으로 공직생활에 아주 그 유용하게 될 팁을 내가 알려주겠다. 그러면은 부인이 점집 3개를 알려준다. 한덕수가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비결이 여기 용한 집에 오니까 네가 앞으로 여기를 다니면 너도 공직생활이 풀릴 것이다.
뭐 한덕수 부인이 결국에는 무속에 심취해가지고 얼마 전에는 김건희랑 양평에서 만났네. 왜 만났냐?
<gasps> 그래요?
몰랐어요?
양평에서 만났어요?
몰랐어요. 만났어.
오.
그죠. 그 사모들끼리 만났대요.
김건희 씨가 대통령 파면되기 전 후?
아니, 얼마 전에 지난주에 만났다니까?
어머.
지난주에 만났어요, 지난주에.
예. 그러니까 민간인이 된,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왜 만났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디가 사주 본 거 아니냐? 어? 타로점 본 거 아니야?
만난 이후에 한덕수 대망론이 떴다고 한다면 공교롭다.
그렇죠. 맞아요. 공교롭게. 그러니까 기획자들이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흔히 헐?
예. 아. 예, 기획자가 양평에 있나요?
들고 갔네. 보니까 야 6월 달에 별점, 와, 별이 들어왔네?
기운이 좋다.
별 따러 가겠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야.
그래가지고 일단은 김건희 씨나 대통령실에서 설계자 기획자인 건 맞는 것 같아요.
하는 짓이 딱 명신이스럽죠. 명신이보다 더할 한덕수 마누라 아닌가요? 한덕수는 자신의 마누라에게 점을 본다. 한덕수의 큰 선물은 점을 잘 보는 집을 소개를 해준다. 자신의 마누라가 차렸을 걸로 보이는 의심이 되는 그런 점집을 알려준다. 최근에 명신이가 관저에서 쫓겨난 후 양평에서 명신이와 그 마누라가 만났다. 그래서 저리도 아나무인적으로 한덕수는 날뛰나 보군요. 영적으로 만난 명신이와 자신의 마누라 둘이 똘똘 뭉쳤으니 말이죠. 든든하겠어요. 명신이는 다 계획이 있었다네요. 어쩐지 관저에서 쫓겨날 때 명신이 얼굴이 꼭 가만 안 둬 컨셉으로 보이던데 한덕수 아바타 앞세워 가만 안 둘 건가 보네요. 조만간 양평 그 언저리에서 굿을 즐겨한다던 명신이가 또 직접 널뛰겠네요. 명신이가 큰일을 앞두고는 꼭 명신이 자신이 직접 널뛴다고 하던데 그 꼴을 보았다란 소문이 또 돌겠네요.
그렇게 됐으니 진즉 명신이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네요. 그렇게 됐으면 진즉에 네 뜻대로 되었겠지. 여기까지 왔겠나 싶은데요. 이제 무당 사기는 그만 치고 빵이나 갈 준비하면 되겠다 보이지 않나요? 무슨 짓을 해도 네 뜻대로는 안 되고 다 들킬 것이고 명신 썩열 따라 나락갈 인사들만 는다는 걸 알아야 할 것이다 봅니다.
완전히 어떤 점점 착각과 몽상과 자기 합리화에 빠져가지고 끊임없이 어떤 그 자기 에고에 갇혀 있구나.
네.
당분간 구제하기 어려울 정도의 심각한 상황인데 그러면서 93분을 막 떠들었잖아요.
음.
이것조차도 못 깨달은 것 같아요.
네.
본인의 말이 나중에 선고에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음. 네.
평화적 메시지 계엄이었다.
네.
그리고 며칠 갈 줄 알았는데 일찍 끝났다. 생각보다 일찍 끝났다. 이런 얘기들 이렇게 듣다 보면 그 논리적인 어떤 맥락을 이렇게 보면은 재판장이 속으로 아 저거다. 저거 나중에 판결문의 근거로 삼을 수 있겠구나.
음.
이럴 만한 걸 너무 흔적을 많이 남겨요.
그래요.
예.
네.
계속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도.
음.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 헌재 선고에서 우리가 봤던 건 뭐냐면은 윤석열 본인의 말로 다 선고에 인용해가지고 파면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양반은 지금 재판에 유리한 전략도 아니에요. 사실은.
어.
저게 본인의 형을 경감시키는 전략도 될 수가 없습니다.
네. 본인의 말이 본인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요즘 우두머리 윤석열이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헌재에서 만장일치로 내란을 인정받고 파면을 당했잖아요. 인정 못하고 망상 속에서 널뛰는 듯한데요. 다시 깜빵 가기 위한 빌드업을 본인 자신이 하고 있다. 곧 국임당을 위해 내란 대선 띄워주다 다시 들어갈 것이다 라고 보이는데요. 정신 못 차리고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자신이 가장 빛났다고 생각하던 빵으로 다시 보내야죠. 나머지 인생 또한 그곳에서 영원히 빛나면서 살겠죠. 오늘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